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일 절 말씀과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다. 좀처럼 성을 내는 않는 사람은 매우 명철한 사람이지만 성미가 급한 사람은 어리석음만을 드러낸다. 마음이 평안하며 몸에 생기가 도나 질투하면 뼈까지 썩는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분노를 다스리고 관리하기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분노는 감정으로만 머무는 게 아니라 내 개인으로서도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또 자기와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분노는 한마디로 폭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폭탄을 제거하지 않으면 그 폭탄은 때가 되고 마땅한 시기와 환경이 딱 갖춰지면 그냥 폭발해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분노는 어린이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이것들을 잘 조절하고 관리를 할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예, 어떤 사람은 분노가 없는 게 아니에요. 모두가 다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잘 통제하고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계속 성장하는 삶을 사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고 또 다른 사람과 협력해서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느냐에 중요한 관건이 되어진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분노가 가득한 사람은 아주 사소한 일에도 화를 참지 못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나 일의 중요한 정도에 상관없이 공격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 공격적인 말과 행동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왜 그렇게 행동하냐면 분노를 터뜨리는 것이 문제 해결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분노하는 그러한 말과 언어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데, 이 상처는요, 상대방으로부터 분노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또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속담 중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어떻다? 곱다. 가는 말이 험하면 오는 말은 험하다. 예, 이것이 그냥 본능적입니다. 내가 분노를 터뜨렸는데 자연적인 것은 상대방도 나한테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서로 싸움이 되어지고 다툼이 되어지고 고통과 아픔을 겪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분노할 수밖에 없는, 화낼 수밖에 없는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있다라고 해서 아무 때나 그렇게 분노하고 화를 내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화낼 때, 분노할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팔 절, 잠언 십사 장 십칠, 십칠 절, 잠언 십구 장 십구 절 함께 다 읽어봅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다.
성을 잘 내는 사람은 어리석은 일을 하고 음모를 꾸미는 사람은 미움을 받는다. 성격이 불같은 사람은 벌을 받는다. 내가 그를 구하여 준다고 해도 그때뿐 구하여 줄 일이 또 생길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분노할 때 내게 손해가 되고 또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기 때문에 이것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내 감정을 잘 다스려야지만 되어지죠. 여러분들이 자기의 마음, 자기의 감정을 잘 다스릴 때 여러분들은 놀라운 성장과 발전과 또 승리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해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성을 점령한 사람보다 낫다. 내 감정과 내 마음을 잘 다스릴 때 이것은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고 또 부자가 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삶에 많은 유익들이 존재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내가 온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더 많이 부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죄와 악, 문제의 상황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화를 낼 수도 있고 또 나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나를 무시하기도 하고 멸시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자연적인 반응은 뭐냐면 그 사람이 했던 방식으로 내, 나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인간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분노에는 분노로, 또 나를 무시했어? 그래, 나를, 나도 너를 무시할 거야. 나를 자존심 상하게 했어? 그래, 너도 자존심 상해봐. 라고 하는 것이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의 자연적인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다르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잘 되고 승리하고 성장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했다 할지라도 말씀이 무엇을 말한다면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주고 내가 승리하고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용서하라고 한다면 용서를 선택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사랑을 선택하고 나를 욕한 사람에게 그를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만이 되죠. 왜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이기는 삶이고 성장하는 삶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이고 문제 해결 방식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비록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감정은 아직도 남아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상황에 상관없이 말씀을 무조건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럴 때에 말씀이 말한 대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은 해결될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일 절에서 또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이런 말을 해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 지혜이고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 좀처럼 성을 내지 않는 사람은 매우 명철한 사람이지만 성미가 급한 사람은 어리석음만을 드러낸다. 마음이 평안하면 몸에 생기가 도나 질투를 하면 뼈까지 썩는다. 자, 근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화날 때 무조건 참아야 되는가? 그러면 건강하고 또 좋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조건 참는 것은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더욱더 가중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화병을 만들고 우울증을 갖게 되어지게 되죠. 그래서 무턱대고 말씀이 말하기 때문에 참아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나의 감정들을 말씀으로 잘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내 감정과 마음을 잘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는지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방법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또 그들을 용서하고 또 서로의 성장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당장 지금 화가 치밀어 오르는 상황 가운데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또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서로의 성장을 선택한다는 건 어려운 문제입니다. 굉장히 영적으로 성숙한 그러한 사람의 자세와 태도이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훈련되어져야지만 됩니다. 내 마음과 감정을 잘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정을 잘 다스리기 위해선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잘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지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어려움과 문제와 내 감정에 다스리는 어려움이 있다면 큰 소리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고 포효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배를 잘 다스리는 사람은 자기의 스트레스를 잘 관리할 수 있고 또 그러한 우울함과 또 감정의 문제를 겪는 것들을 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분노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내가 문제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잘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상대방이 왜 그럴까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또 그 말씀을 고백하고 용서하고 행동으로 그들을 축복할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문제를 객관화시키기 위해선 서로 주장이 엇갈리는 그러한 상황과 또 그것이 또 감정으로 바뀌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 자리를 떠나셔야지만 됩니다. 나는 내 말만 하고 상대방은 자기 말만 하고 대화가 안 되잖아요. 서로 자기 말만 받아들이라고 하는 상황 가운데선 강요가 되어지게 되면 감정이 상해질 수밖에 없게 되어집니다. 그로 인해서 분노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자리를 떠나서 생각해 보아야지만 되는 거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말하는지, 왜 그러한 태도를 하는지, 그러한 행동을 하는지를 파악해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그 이러한 상황들이 그 상대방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는지, 어떤 힘듦을 가져다 주는지에 대해서 이해해 보는 거죠. 상대방이 이해가 되면 저런 입장에 있기 때문에 저렇게 말하는구나 라고 이해가 되기 때문에 내가 받아들이게 되죠. 그 부분에서 대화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진짜 문제가 뭔지 객관적이 되었을 때 잘 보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서로 자기 주장만 하게 될 땐 감정 싸움이 되어가게 됩니다. 감정 싸움이 되는 순간 객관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문제의 핵심을 잘 파악을 하지 못하니까 엉뚱한 자기 감정에 충실해져서 그쪽을 해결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녀를 교육하는데 이런 것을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예, 우리가 감정적으로 아이들을 대하게 되어지면 자녀가 분노 성향으로 더욱더 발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르칠 때는 감정이 아니라 말씀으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치고 말해줘야지만 됩니다. 감정을 싣게 되어지면 오히려 말씀이 더 멀리하게 되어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죠. 마음을 객관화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벗어나서 자기만의 그런 공간에서 종이에다가 써보는 것입니다. 종이에 써볼 때 마음이 가라앉아지면서 또 생각을 정리하게 되어지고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를 적는 것만으로도 그 화가 가라앉고 또 문제를 잘 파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노를 성경에서는 더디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더디하려면 내가 그 자리를 떠나야지만 되어지고 또 자기 혼자만의 그러한 시간을 가지면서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해야 되고 또 말씀이 무엇이 말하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어야지만이 되어지죠. 그리고 그것을 객관화시켜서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어야지만이 되죠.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관리가 되지 않으면 정신적인 문제와 다양한 문제들을 겪게 되어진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짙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노하게 될 때 다른 죄를 지을 수 있을 그러한 성향들이 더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노의 감정을 해결하지 않고서 하루를 넘기면 그 안에 마귀가 틈을 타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라고 했기 때문에 어, 분노해도 되고 화를 내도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핵심은 뭐냐면 화를 내는 그러한 감정을 빨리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다음 날까지 가져가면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문제의 상황들을 계속 생각할 것입니다. 내 자신은 옳다라고 이야기할 것이고 나는 정당하다라고 이야기할 것이고 상대방이 잘못했다라고 하고 잘못했으니까 계속 정죄하고 욕하고 그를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러한 것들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또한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곱씹을 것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네 안에는 앙심을 품게 되죠. 분노와 화를 며칠 몇 날까지 가져가는 것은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시도하지 않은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 생각해보지 않은 것이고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만 고집하는 일들을 할 것입니다. 내 감정, 내 유익, 내 뜻, 내 계획, 그것만 계속 주장할 뿐입니다. 내 안에서. 이렇게 몇 날 며칠씩 분노를 가지고 있다면 내 정신적으로 해롭고 마귀가 공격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 네가 잘했어. 쟤는 잘못했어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쟤는 욕을 먹어도 싸고 절대 용서하면 안 돼 라고 단단하게 나의 마음을 다지게 될 것입니다. 네가 용서한다면 네가 지는 거야. 넌 자존심도 없냐? 너는 벨도 없냐? 넌 바보냐? 라고 얘기할 것이고 자기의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여기도록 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귀는 그 화살을 나한테 돌립니다. 넌 정말 하나님 자녀가 맞아? 넌 용서도 제대로 못하네. 넌 하나님 뜻대로 하지 못하네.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를 정죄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그런 부족함과 연약함들을 바라보면서 우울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안 좋아졌는데 내 스스로도 만족감을 누리지 못하고 또 자기의 정체성과 자존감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 갈등의 문제를 하루 이상 가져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빨리 해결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용서한다고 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이기고 지는 것이 무엇이에요? 내가 결국에는 성장하고, 내가 결국에는 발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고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성공하는 사람이고 승리하는 사람 아닙니까? 지금 당장 내가 상대방을 굴복시켰다라고 해서 이기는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나쁜 감정의 문제를 여러분 계속 가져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그것을 가지고서 장난치게 되어집니다. 자, 성경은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핍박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랄지라도 용서를 선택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내가 승리하고 잘되며 장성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종교인들에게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과 또 결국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을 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아버지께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스데반은 자기가 돌을 맞으면서 그들을 용서했고 뭐라고 말해요? 스데반이 그들이 몰라서 이렇게 행동합니다. 서로에 대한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그 사람이 만약 화를 냈다면 몰라서 그런 겁니다. 나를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내가 말씀대로 했는데도 나를 핍박하는 것은 그들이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툼이 있을 때, 갈등이 있을 때 상대방을 이해하세요. 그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라고 어, 기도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하였을 때 원수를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해는 이로, 폭력은 폭력으로 행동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화낼 때 내가 거기에 반응해야 되는 것은 화가 아닙니다. 용서입니다. 용서. 다른 사람은 죄를 지었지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반응해야 되는 것은 의입니다. 세상의 온갖 악에 대해서 내가 반응해야 되는 것은 선한 그러한 말과 행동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해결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신 방식이 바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시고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문제 해결을 한답시고 하는 많은 모습들을 보면 안갚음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용서할 때 비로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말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용서하고 봐줬더니 나를 물로 봐요. 항상 나에게 나를 무시하고 나를 이용합니다. <laughs> 그럴지라도 용서하시고 말씀대로 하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다루실 것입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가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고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모세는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 세상에서 가장 순둥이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참 놀랍죠. 모세의 이 온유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켰어요. 출애굽시켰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까지 들어가게 했습니다. 아니 무슨 순둥이가 착해 빠진 사람을 통해서 그 당시에 제국이었던 애굽 왕과의 그러한 협상에서 어떻게 승리하게 할 수 있을까? 예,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죠. 여러분, 바로 왕은 열 가지 재앙이 내리기까지 항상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았지만 계속 그 약속을 저버렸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계속 모세는 온유함을 나타내야만이 되어졌습니다. 그럴지라도 그들이 배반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달하고 또 성실하게 바로에게 나아갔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은 모세의 능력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들을 구출해 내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모세는 온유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성품을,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그러한 책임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무시했을지라도 나중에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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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을 경험할 때마다 모세를 하나님처럼 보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의 바로 왕처럼 열 번이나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 항상 반역하고 대적하는 일들을 했었죠. 뭔가 필요할 때마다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모세는 그러한 목이 곧은 백성에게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할 때에도 그는 자기의 목숨 걸고서 중보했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튿날 모세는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주님께 올라가서 당신들을 용서해 달라고 빌겠습니다. 모세가 주님께로 돌아가서 아뢰었다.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듦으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우상 숭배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절하는 그들을 보면서도 모세는 온유함을 잃지 않고 하나님, 이 백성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간구하고, 또 이 백성을 위해서 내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다면 내 생명을 걷어가 주세요 라고까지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온유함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살린 겁니다. 하나님이 심판하기를 원하시는데 모세마저 예, 좋습니다. 이 백성은 죽어 마땅합니다 라고 하면 그 백성은 다 진멸당했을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불러내셨고 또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들을 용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다면 많은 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이 백성을 구원하지 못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들을 용서해 주세요. 내 목숨을 걸고 이들의 목숨을 구합니다라고 이제 말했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모세의 온유함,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그러한 일로 말미암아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목숨을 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모세가 딱 한 번 이러한 온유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말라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들을 했었습니다. 아, 여러분, 이백만 명 이상이 되는 그러한 백성들이 한마디 한마디 불평할 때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의 그런 원망 불평을 들으면서 모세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 같아요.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때는 자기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위에게 물을 내라라고 명령을 하라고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자기의 활을 방에 실어서 반석을 두 번 때리게 되어집니다. 자, 그로 말미암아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한 모세를 원망했고 또 불평했었던 출애굽 일 세대 모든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삶을 마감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분노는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각 사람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과 거룩함과 온전함을 나타내기 위한 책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나를 세우신 그런 목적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용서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이해하고 또한 하나님을 이해하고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또 우리가 그것을 온전한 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야지만이 내가 건강하고 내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생명을 살리고 온전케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분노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것은 그것을 잘 다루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이죠. 분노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저러한 일로 스트레스 받고 또 힘들어합니다. 스트레스를 잘 관리 못해서 분노로 그것들을 계속 나타나게 되면 심장병과 또 뇌졸중을 일으키기 쉽다라고 합니다. 화를 많이 내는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내 육신적인 건강과 또 정신적인 것과 영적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의 감정을 잘 다루는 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감정에 좌지우지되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분들은 이것을 잘 훈련하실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다섯 가지 방법 꼭 기억하고 그것을 실천하시고 비록 잘 안 돼도 훈련하십시오. 그러면 계속 성장하게 될 겁니다. 첫 번째는 나의 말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자리를 벗어나라. 또 분노의 상황들이 감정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상황들에서 벗어나라. 두 번째로 상대방과 또 그 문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라. 이제 그것을 글로 써보는 시간들을 갖는 거죠. 그 상황들을 써보고 내 감정들을 써보고 그것들을 파쇄시켜라. 그리고 고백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해했기 때문에 문제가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고백하고 또 용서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선택을 하는 거죠. 내가 용서하기로 선택했고 또 내 말로 용서를 말했다면 직접 가서 내가 너를 용서한다 라고, 아니면 내가 잘못했으면 용서하십시오 라고 할 수 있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거기까지 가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그것이 나의 성장과 그 사람의 성장을 위한 그런 올바른 말과 행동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럴 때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의 마음들을, 감정들을 잘 다스릴 수 있게 되어지고 여러분들이 더 성장할 뿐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그런 온전한 결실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가득가득 넘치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함께 고백해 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하나님은 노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인자가 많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십니다. 나는 상대방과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압니다. 나는 문제에 대한 말씀을 고백합니다. 나에게 분노하는 상대방을 용서합니다. 나에게 분노하는 상대방을 사랑합니다. 나에게 분노하는 상대방을 축복합니다. 자, 자, 옆 사람이 말해봅니다. 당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세요. 당신의 마음을 말씀으로 잘 다스리십시오. 분노하는 사람을 이해하십시오. 분노하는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하나님이 갚으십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